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쌤하고 육 점 사 중력에 의한 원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우리가 이제 등속 원운동을 배웠는데 그 등속 원운동을 하려면 이제 구심력이 필요하고 그 구심력의 역할을 하는 무언가의 힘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근데 그것이 이제는 중력이 구심력의 역할을 해서 원운동을 하게 하는 상황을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중력에 대한 단원을 본격적으로 다룰 단원 자체가 어떤 하나의 소단원으로 빼서 공부하기에는 양이 조금 적고, 그렇다고 이 중력에 의해서 일어나는 운동들을 설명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그 포물선 운동 빼고는 사실 원운동밖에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제 원운동 챕터에다가 이걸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중력에 대한 얘기도 같이 해보고 만유인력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해보고 그것이 구심력이 되는 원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만유인력이라고 하는 거, 모든 물체는 끌어당긴다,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는 끌어당긴다라고 하는 것을 만유인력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걸 우리가 중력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중 첨자 G를 써서 에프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에프지라고 하는 것은 서로를 끌어당기는 인력입니다. 그래서 그 인력의 크기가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의 질량의 곱에 의해서 결정되고 그리고 반지름의 제곱에 역비례하는 힘의 크기가 결정되는데 그 중력의 크기가 여러분도 어떻게 되냐면 에프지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의 R 제곱분의 large G 엠 원 엠 투라고 하는 여기에 여러분들이 중력 상수까지 붙여가지고 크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인력의 의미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프지의 크기만 얘기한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방향까지 얘기하면은 마이너스 방향이다, 인력 방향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유인력 상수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되는가는 사실은 외울 필요는 없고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값이 있다라고 하는 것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 육 점 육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 뉴턴 미터 제곱 per 킬로그램 제곱의 단위를 가지는, 결국은 미터를 두 번, 킬로그램을 두 번 곱하고 미터를 두 번 나눠주게 되면 뉴턴 단위가 되게 되는 단위니까 요런 단위를 갖는 상수라는 거 알겠죠? 그래서 요런 상수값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중력 크기를 계산할 수 있는데 매번 여러분들이 이 숫자를 넣어 가지고 계산하려면 얼마나 복잡할까요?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내지는 않고요. 중력과 속도를 이용해서 문제를 냅니다. 그래서 엠 원 엠 투라고 하는 질량을 가지고 있는 물체 사이에 잡아당기는 힘 자체는 이렇게 정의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산을 많이 하는 건 뭐를 계산을 많이 하냐면 지구와 사람 사이에 당기는 인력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죠. 이게 여러분들 중력, 그 지표면 근처에서의 중력이 돼가지고 우리가 포물선 운동을 하는 중력의 크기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여러분들 여기 엠 원이라고 하는 것에 지구 질량 large M을 넣고 엠 투라고 하는 것 대신에 사람의 질량 또는 물체의 질량 small m을 집어넣으면 여러분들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냐면 에프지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에, 아, 여기 여러분들 small r도 뭘 넣어야 되냐면 지구 반지름을 이렇게 넣어야겠죠. 근데 이 지구 반지름을 넣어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보면 마이너스 r제곱분의 크기만 얘기할게요. 마이너스는 떼고 이제는 크기만. 그래서 크기만 얘기해보면 r제곱분의 g large m small m이라고 하는 지표면 근처에서의 중력을 계산할 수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small m 빼고 나머지를 다 상수로 이렇게 묶어주면은 그 상수로 묶은 것이 여러분들 어차피 small m이 바뀌더라도 바, 다른 것은 바뀌지 않는 상수니까 뭐로 정의할 수 있냐면 가속도 차원을 갖는 어떤 녀석으로 정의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힘은 엠에이인데 중력이라고 하는 힘은 m 곱하기 a의 가속도의 차원, a의 차원을 갖는 어떤 괄호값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얘네들이 다 상수니까 여러분들이 얘네들을 상수 취급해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를 중력 가속도 G로 취급하면 엠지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G라고 하는 것만 잘 정의하면 될 건데 중력 가속도라고 하는 알제곱분의 지엠이다라고 하는 값으로 정의하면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이런 얘기들은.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지구와 사람 사이의 만유인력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들을 보통은 이렇게 다룰 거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이 small g라고 하는 것이 이제 large R 제곱분의 지엠이다라는 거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지표면 이제 어떤 물체와 물체 사이에 주고받는 주-, 그 만유인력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니까 조금 더 이제 중력 위치 에너지의 일반화된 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결국은 지표면 근처가 아닌 경우에 중력 위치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 그것은 사실은 이제 그 구하는 과정 자체가 이제 적분의 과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선생님이 책에서도 심화 과정으로 넣어놓기는 했습니다. 그걸 이해하더라도 이해하면 좋고 이해를 못하더라도 상관은 없다라는 거예요. 문제 푸는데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 결과만 이해하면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보존력인 경우에, 중력 같은 보존력인 경우에는 중력 위치 에너지 변화량을 어떻게 구한다라고 하는 걸 이미 앞에서 정의를 했는데, 에너지 단원에서 포텐셜 에너지라고 하는 것을 정의하는 방법이 어떻게 됐었냐면 보존력이 한 일에다가 음수를 붙여주면 된다라고 정의했었죠. 이게 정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여기 과정에서는 이제 심화 과정 정도로 적분을 이용해 가지고 계산을 해 볼 건데, 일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여러분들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냐면 어떤 작용하는 힘에 대해서, 중력이라는 힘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일을 해준 양을 계산하는 건데 그 일을 해준 양을 시작점부터 I에서부터 F 포인트까지 여러분들이 일을 해주게 됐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일을 이렇게 integral로 정의를 합니다. 이 integral이라는 것은 적분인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모르더라도 결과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만 선생님이 설명해 주는 건데 적분을 알고 있는 학생은 알아두시라고 기억해 주는 건데 마이너스 large R, 마, small r 제곱분의 지엠엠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없어지는 거 알겠죠? 그리고 r 제곱분의 일 적분만 남는 걸 알 수 있을 건데 결국은 여러분들이 그 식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r분의 지엠엠이라고 하는 것에 시작점에서의 반지름과 끝점에서의 반지름 값이 결국은 처음 값과 나중 값의 위치 값을 결정할 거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얘네들이 결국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마이너스의 G large M small m 그리고 알에프분의 일 빼기 알아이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변화량을 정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변화량이라고 하는 것은 지표면 근처가 아닌 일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변화량을 정의한 거고요. 이게 여러분들 지표면 근처에서는 엠지에이치로 이제 귀결된다라는 거 아마 알고 있을 건데 여러분들이 그걸 이용해서 에너지 보존을 썼으니까. 근데 지표면 근처가 아닌 문제는 이렇게 무조건 적용, 이렇게 적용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일반화된 식으로 외워둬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이거는 외워둬야 됩니다. 그래서 유지라고 하는 것을 절대값을 정의해 볼 건데 얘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R분의 large G, large M, small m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일반적인 potential 에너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시라는 거고요. 이것에 여러분들 기준점을 잘 제시해야 되는데 이 기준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표면 근처에서는 아무 위치나 시작 위치를 높이 기준점 H의 영으로 잡을 수 있었지만 일반적인 potential 에너지는 그러면 안 됩니다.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얘네들의 기준점을 항상 어디를 기준으로 잡아야 되냐면 무한 원점이 얘네들의 영인 기준점이 된다라는 걸 이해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potential 에너지도 아무 위치나 잡으면 안 되고 무조건 무한 원점으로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아래다가 무한히 먼 원점을 집어넣으면 potential 에너지가 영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기준점의 정의에 좀 유의하셔서 외워야 될 거고요. 아무데나 기준점 잡으면 안 된다고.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potential 에너지의 절대값을 정의해 봤고 이게 여러분들이 지표면 근처의 문제로 귀결된다고 했을 때 변화량도 얘기는 해봐야겠죠. 그래서 지표면 근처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를 얘기를 해보면 이 지표면 근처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일 거냐면 이 알에프 대신에 알아이의 시작점은 지구 반지름 근처에서 시작할 거고, 지구 반지름 지표면에서 시작할 거고, 지표면보다 조금 더 높은 상태까지 오르게 되는 게 결국 내가 원하는 케이스잖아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potential 에너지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마이너스 G large M small m분의 R 플러스 H분의 일에 R분의 일을 빼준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건데, 조심할 것은 이 H가 R보다 매우 작은 값이다라는 걸 유의하시라는 겁니다. 지표면 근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지구 반지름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은 H라고 했을 때 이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우리가 R과 R 플러스 H를 이용해서 통분을 해줄 수 있을 거고, 이 통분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G large M small m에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H다라는 결론을 이렇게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마이너스까지 집어넣어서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얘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기보다는 조금 다른 형태로 써볼 건데, 이게 어떤 형태로 써볼 거냐면 요 R 플러스 H라고 하는 것이 거의 근사적으로 R과 R, R과 거의 다를 것이 없는 상황에서를 우리가 보고 있는 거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근사를 쓸 수 있는 건데 아무 때나 근사를 쓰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 과정에서 근사를 써버리면 그냥 potential 에너지 변화량이 영이다를 얘기하는 건데 그걸 얘기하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미소 변화량이 얼마인지를 계산하기 위해서 적절한 시점에 근사를 써야 됩니다. 자, 그, 근, 그 적절한 시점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려면 몇 개 근사 쓰는 상황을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직은 여러분들 좀 익숙하지 않으니까 따라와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M에 선생님이 이렇게 바꿔볼 건데 R제곱분의 지엠에 H라고 하는 것의 곱으로 나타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가 정의된다라는 걸 알아야 되냐면 R제곱분의 지엠이라고 하는 거, 이게 여러분들 뭐였었냐면 중력가속도의 정의였었죠. 그래서 결국은 답이 어떻게 되는 걸 알 수 있냐면 엠지에이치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그렇구나라고 했던 potential 에너지의 식이, 일반적인 potential 에너지 식이 지표면 근처에서도 맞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표면 근처에서 여러분들이 굳이 이걸 이용해서 구할 이유가 없죠. 이거 더 복잡하니까. 그래서 엠지에이치로 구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간단한 위치 에너지 변화량에 대한 공식이었습니다. 알겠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표면 근처의 상황일 때는 당연히 엠지에이치를 이용해서 구하는 게 더 편하다라는 걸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R분의 지엠엠이라는 것이 맞는 공식이다라는 걸 의심하지 말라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이제 일반적인 위치 에너지를 이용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보존력이 작용하는, 그러니까 중력이라는 보존력이 작용하는 문제에서는 무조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됩니다. 그게 결국은 어떤 말이냐면 중력 위치 에너지 감소량이 운동 에너지 증가량이다, 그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원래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고 하는 것은 얘네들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합친 것이 항상 일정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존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식보다는 문제 상황에 더 많이 적용해야 될 공식이 마이너스 델타 유지가 델타 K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무슨 뜻이냐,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우리가 마이너스에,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에 G의 large M의 small m이라고 하는 것에 알에프분의 일에서 알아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빼주면 potential 에너지 변화량이 될 건데, 이거를 뭐 prime으로 쳐볼까요? 쌤이 F라고 하기보다. 자, 우리가 만약에 prime에서 원래 값을 빼주면 그 값이 여러분들 뭐냐면 이분의 일의 엠브이의 prime의 제곱 빼기 이분의 일의 엠브이 제곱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얘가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라는 거 알겠죠? 왜냐하면 여기에 여러분들 마이너스 델타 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런 얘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적용해야 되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 공식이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 이제 이런 어떤 역학적 에너지 보존의 일반화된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탈출 속력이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수가 있는데, 지구를 탈출시키기 위한 물체를 발사시, 발사시킬 속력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게 대표적인 여러분들 역학적 에너지 보존 문제입니다. 일반적인 위치 에너지를 이용한. 그래서 반지름이 R인 지구의 지표면에서 물체를 던지는데 중력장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하고 싶은 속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 질량을 M이라고 할 때 탈출 속력을 구해보자 라는 건데, 사실은 여러분들 속력이 크면 클수록 탈출하기 좋죠. 근데 탈출 속력이란 가까스로 얘네들을 중력장을 벗어나서 운동 에너지가 가까스로 영으로 살아남는, 영이 약간, 사실은 영이 아니어야만 살아남는 거지만 영이 될 때가 임계치니까 그 임계 속력이 얼마인지를 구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물체를 던졌을 때 지표면 근처에서 던지니까 지구 중심으로부터 R만큼의 거리에서의 potential 에너지를 가진 상태가 초기 상태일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 중력장을 벗어난다는 게 무한 원점으로 가는 건데, 이 무한 원점으로 가게 되면 중력의 위치 에너지가 영이 돼버리니까 더 이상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던지는 순간에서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이라는 게 마이너스의 R분의 G large M small m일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운동 에너지가 이분의 일의 엠브이 제곱만큼의 에너지를 가지, 운동 에너지를 가질 건데 이게 여러분들이 먼, 무한히 먼 원점에 가게 되면, 여기 무한 원점에 가게 되면 이 무한 원점에서는 여러분들이 R이 무한대인, 무한히 먼 원점, 그러면 거기서 여러분들 얼마일 거냐면 얘네들의 potential 에너지는 무한대분의 지엠엠일 거니까 당연히 영일 거고요. 이때 여러분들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만약에 살아있다면 thank you다 라는 거죠. 근데 thank you는 thank you인데 이게 여러분들이 가까스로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속력 escape velocity가 얼마냐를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두 개가 여러분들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될 건데 이게 나중 속력이 영이 되게 만드는 가까스로 그 탈출시킬 속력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여러분들 우변이 다 영인 것을 알 수 있죠. 결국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는 escape velocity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 엠브이의 이에스씨의 제곱이 R제곱 R분의 지엠엠이 되는 속력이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고, 결국 내가 구하고자 하는 속력이란, 탈출 속력이란 어떻게 되냐면 이알분의 지엠이다 라고 하는 것의 루트 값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탈출 속력에 대한 계산식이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이용해서 뭐까지 설명할 수가 있냐면 이제 그 빛이 빠져, 빛조차도 어떤 그 블랙홀을 빠져나오지 못하게 하는 속력이 그, 그러니까 블랙홀의 질량이 도대체 얼마 정도가 돼야 되냐 하는 역유추가 가능하다라는 건데, 이런 그 직관적인 어떤 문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물체를 던져서 그 중력장 밖으로 보내는 속력을 계산했는데 역으로 이제 일반 상대론에서 복잡하게 계산해야만 구할 수 있는 그 블랙홀의 질량이지만, 일반 상대론을 이용해서 구해야 되는 질량이지만 사실은 이거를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큰 질량이 얼마냐를 이제 탈출 속력을 이용해서 역으로 생각하면 이게 여러분들 어렵게 증명한 것과 사실은 결과가 거의 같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 여러분들이 escape velocity에다 광속 C를 집어넣으면 어떤 질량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그 질량이 결국 뭐냐? 블랙홀의 질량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블랙홀이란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하게 하는 질량을 말하니까, 큰 질량을 말하니까요. 이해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탈출 속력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 일반적인 potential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만 가능하다라는 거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쌤하고 이제 중력에 의한 원운동을 구하기 위한, 아직은 여러분들 중력에 의한 원운동을 본 건 아닙니다. 그것의 준비 단계를 배운 거지. 그래서 만유인력은 어떻게 되고 중력 potential 에너지의 일반값은 어떻게 되는지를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다음 시간에 선생님하고 원운동을 하는 물체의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